오늘의 술, 찡따오. 얘는 오이. 다이어트라서 안주는 오이로 준비했어요.
야구로 치자면 홈런을 친 날입니다.
기분 좋으시겠어요? 기분 좋죠. 그런 거니까. 내일도 만선하세요. 예, 만선하세요.
뱃사람이라면 누구나 만선을 꿈꿉니다. 거친 파도와 맞서 땀 흘려 일한 보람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운반선이 도착했습니다.
야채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코끼리도 야채만 먹는데 뚱뚱하잖아요. <laughs>
운반선은 본선을 바다 위에 남겨두고 또다시 항구를 향해 달려갑니다.
냠냠냠냠냠.
진도 서망항에 속해 있는 꽃게잡이 어선은 약 50여 척인데요.
짠.
10척의 운반선이 조업 중인 어선과 육지를 오가며 꽃게를 실어 나릅니다. 무거운 상자를 옮기면서도 힘이 넘치는 것, 제철을 맞아 쏟아져 나오는 꽃게 때문일 것입니다.
아, 오이.
운반선에서 내린 꽃게는 곧장 어판장으로 옮겨지는데요. 꽉 눌린 상자 속에서
제가 취해 보이나 봐요.
크기에 따라 가격이 매겨지기 때문에 정확하고 공정한 선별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혼자 노는 게. TV에서 꽃게 나와요. 꽃게. 꽃게철인가 본데? 간장게장 먹고 싶네. 간장게장. 양념게장도 먹고 싶고.
선별 작업을 마친 꽃게는 위판장 수조에 보관하는데요. 크기와 무게, 어선 이름표까지 붙이고 경매를 기다립니다.
일 끝나고 와서 마시는 맥주가 제일 맛있어요.
많이 잡히고 있지만 꽃게는 여전히 가격이 비싼 고급 어종입니다.
이게 뭐예요? <laughs> 오이에 이거. 오늘 이건 딱 두 개만 먹으려고 여기다 꽂아놓은 거예요.
윙 소리를 시작으로 중개인들이 모여듭니다.
여기. <laughs> 왜요? 다이어트를 해서 오늘 고추장 찍어 먹어야 되는데, 고추장.
꽃게 물량이 쏟아지면서 아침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1시간 단위로 하루에 대여섯 번씩 경매가 이루어지는데요.
고추장에다가 찍어서 먹으면 맛있는데, 그나마 좀 다이어트를 생각해서 그냥 생 오이를 먹겠습니다.
그때마다 눈치 작전이 치열합니다.
디톡스는 어제 끝났고 오늘은 먹는 게 이게 다예요. 아니다. 아까 집에서 나올 때 오뎅 2개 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오늘 먹은 거. 근데 왜 자꾸 붓는 거야? 알 수가 없어. 잠을 못 자서 그래요.
경매는 꽃게 2kg의 최고 가격을 쓴 중매인이 낙찰을 받습니다.
어제 안 자고 아침에 자고 점심에 일어났으니까. 그리고 일 갔다 오고.
저희 위판장에서 꽃게 유통되는 양은 전국의 최대 65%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안 먹고 잠도 조금밖에 안 자는데 왜 살이 안 빠져요?
작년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그러니까 많이 먹는다고 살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획량이 는 것은 해마다 꽃게 치어를 방류하고 바닷물의 채취를 금지해 꽃게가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 덕분입니다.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온 게 943톤 들어왔거든요.
2주간 일을 하는 게 좀 티가 나네. 얼굴이 좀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광이 이렇게 나죠?
그것으로 보면 한 7톤 정도.
강추, 강추. 돈이 좋아요.
진도가 꽃게 주산지이긴 했지만 지금처럼 어획량이 많은 것은 처음인데요.
다음에 또 해야겠어요.
30년 만에 찾아온 꽃게 수멍입니다.
혼자 있어야 되는데 혼자 안 있으니까 눈치 보이네요. 자꾸 쳐다보고. 와, 맛있겠다.
간장게장의 매력이 뭘까요?
간장게장. 부럽다. 꽃게, 꽃게. TV에서 꽃게 나와요. 꽃게탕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네. 어?
젊은 사람들 입맛에 맞춰 꽃게 요리도 있는데 꽃게 살만 발라내 만든 비빔밥입니다. 밥을 쓱쓱 비벼 김에 싸먹는 맛이 일품입니다.
좀 불쌍해 보이지 않아요? 안주가 이게 뭐예요? 이렇게. 원래 여기 족발도 있고 보쌈도 먹고 싶네요.
쌀 소비가 급격히 줄면서 재고는 괜찮아도 가격은 떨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짠!
쌀 소비를 촉진할 수 있도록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짠!
웃겨요. <laughs> 짠! 없으니까. 나는 띵 이거 하라고 하던데. 찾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내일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내일은 어제 제가 말한 꽃 오징어를 <laughs> 먹겠습니다. 나의 꽃 오징어. 오징어. 오이로는 안 되겠어요. 오이로는 안 돼요. 닝닝해, 닝닝해.
예루살렘 출신 팔레스타인계로 1997년부터 이 지역 분쟁을 주로 다뤄온 베테랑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해당 매체는 현장 목격자들 증언을 토대로 이스라엘군의 총격을 사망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또 이번 사건을 언론인을 표적으로 삼은 냉혹한 살인이라고 기록하고 이스라엘 측을 맹비난했습니다.
족발 먹고 싶어. 족발. 상추에 족발을 한 점을 얹어 놓고 거기다가 쌈장을 놓은 다음에 고추 하나랑 마늘을 넣고 싸서 한 입 이렇게 먹고 소주를 이렇게 먹고 하고 싶네.
그러나 이스라엘군은 자신들의 책임에 선을 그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이 작전 중이던 군인을 향해 총을 쏜 수탄을 던졌기 때문에 응사했다며 무장 세력에 의한 표적 가해였다고 비난한 겁니다.
주말에는 약속 있어요. 삼겹살 고기 먹을 거예요. 고기 먹고 와인 마실 거예요. 와인.
예비 부검 결과 아클레 기자의 사인은 총상으로 확인됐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좀 참을래요. 너무 먹고 싶어도. 밤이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딱 한 개만.
한편 유엔인권연구소는 아클레 기자의 죽음을 경악스러운 일이라고 비판하고 이에 대한 독립적이고 투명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연합뉴스 김희선입니다.
나머지는 얘로 채울게요. 굿밤.